저 어디 있게요? 어디 있게요? 어디 있게요? 약불죠? 나는 여기 있다. 크크크크크크. 시청자 여러분, 전 오늘 대왕 거품에서 지내겠습니다. 이 성은 무한의 계단처럼 무한으로 만들어집니다. 부서져요. 이게 바로 무한의 성. 끝! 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물을 담아주세요. 물을 삼분의 일만 넣어주시고, 거품이 있으면 거품을 넣어주시고, 깨끗하게 거르고 물을 가운데에다가 넣어주고 콜팝처럼 만들어줬으면 이제 요거를 먹는 척만 하세요. 진짜 먹으면 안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아이스크림입니다. 물이 쏟아질 만큼 재밌는 장난감이죠. 왜냐면 물만 떨어지고 거품은 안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거품은 신기한 게 아닌가? 이게 바로 마법의 물약! 슈! 이 끝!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뚝!